한의학을 비난하시는 것에 대해서 제가 과민 반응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과민인지 아닌지는 우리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고, 안녕하세요. 한방백숙TV의 김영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조금은 어두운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침의 효과, 침의 효과, 침효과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가장 많은 조회수, 가장 많은 검색수를 기록하고 있는 영상이 있어요. 초대형 의사 유튜버 선생님의 영상입니다. 거기서 선생님께서 침 효과에 대해서 마지막에 정리해서 해주신 말씀이, 서양의 권위 있는 저널의 권고처럼 의료 치료로 호전되지 않는 상황에서 환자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대안요법으로서 굳이 하지 말라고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본인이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거기에 부가적인 비유로 굿을 해서라도 환자가 좋아지기만 하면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이것을 보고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된 그 안에 함의된 것을 제가 추측해 봤습니다. 그냥 저의 생각이에요. 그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본인이 침의 효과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의 의견은 권위 있는 저널에 기반해서 과학적으로 검증이 됐다라는 말씀이 이 이야기에 사실 함의대가 있고, 침술은 대안요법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요법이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한의사는 닥터가 아니다. 그냥 대안요법을 하는 요법사다라는 뜻이 이 안에는 함의되어 있다라고 제가 추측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실 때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단서를 붙이셨어요. 전혀 할 필요가 없는 이야기인데 이런 단서를 붙이셨다는 뜻은 그 가능성의 존재에 대해서 본인이 인식하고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의견을 이야기할 때 이런 이야기, 이런 해라는 이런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할 필요가 없는데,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단서를 붙이셨어요. 그리고 하라고는 안 하지만 내가 굳이 모든 치료가 끝났는데 하지 말라고 할 필요는 없다. 이런 단어를 사용하셨더라고요. 그리고 비유도 이렇게 귀여운 비유를 들어주셨네요. 굿이라도 해라, 이런 비유를 들으셨기 때문에 제가 들었을 때는 그분이 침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대안요법이다. 그리고 굿같이 비유할 수가 있다. 이런 반농담조의 의견을 말씀해 주셔서 제가 이것에 대해서 한번 조목조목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서양의 권위 있는 저널의 연구를 광범위하게 조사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 침, 그리고 가짜 침, 그리고 약물 및 그다음에 물리치료를 시행했는데 네, 재미있는 결과가 나왔죠. 진짜 침과 가짜 침의 효과가 똑같다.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연구에서는 진짜 침과 가짜 침, 그리고 치료를 하지 않는 세 가지 군에서 진짜 침과 가짜 침에서 역시 앞에처럼 똑같은 치료 결과가 나왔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둘이 똑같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어디를 찔렀는지, 얼마를 찔렀는지, 그리고 심지어 찌르는 척만 해도 효과가 더 높은 경우도 있었다. 네, 엄청난 이야기죠. 네, 완벽한 비과학이라 이런 뜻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연구가 이중맹검법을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네, 혹시 다른 연구, 이런 연구 말고 다른 연구에서 만약에 효과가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다. 그 이야기는 네, 이중맹검법으로 검증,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모두 편견이 있다. 이런 설명을 덧붙여 주셨어요. 네, 또 세 번째 연구는 네, 일반 치료에다가 침술을 더불어서 한 연구가 있고, 그리고 네, 일반 치료에 침술을 하지 않았네요. 네, 정상적인 수준이 높은 연구라면 여기에서 네, 그냥 침술만 단독으로 하는 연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분이 광범위하게 검색을 하셨는데 이런 연구는 찾지 않으셨나 봐요. 여기서 연구를 들으셨던 것은 일반 치료와 침술을 함께 했을 때가 침치료를 동시에 시행하지 않았을 때보다 좋은 결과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또 이중맹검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연구는 신뢰할 수 없다라는 뜻이고, 네, 단독으로 침술을 실행한 것이 이번 연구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치료와 침술이 같이 있을 때만 효과가 있었다는 것이 이번 연구이기 때문에 동시에 했을 때만 효과가 있다라는 게 이 연구에서 밝혀졌다는 이야기예요. 침술이 효과가 있다라는 거 역시 이 연구에서도 확인이 안 되었다. 이런 연구를 어디서 갖고 오셨는지 또 갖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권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또 다른 연구예요. 그 연구에서는 네, 침술과 플라시보 비교해봤더니 그냥 똑같았다. 네, 그러면서 이런 또 표현을 사용해 주셨네요. 네, 플라시보 나쁜 거 아니고 일반 과학에서 치료에서도 과학적인 치료에서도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나쁜 것은 아니다 라면서 통증은 주관적이고 심리적인 거기 때문에 뭐 사용해도 괜찮다, 이런 맥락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침술은 네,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죠. 어느 정도 증명이 되었냐? 네, 플라시보와 똑같다. 네, 이렇게 말씀을 직접적으로 하진 않으셨지만 네, 치료 아니고 그냥 요법이다, 대안요법이다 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네요. 네, 그래서 그분께서 이렇게 멘트로서 정리해 주신 것들을 제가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네, 아주 모욕적인 말씀을 하셨네요. 네, 진짜 침이든 가짜 침이든 네, 효과가 없다는 논문이 많대요. 네, 본인이 광범위하게 연구를 많이 하셨다는 이야기죠.
네, 아주 재밌죠? 네, 위치도 상관없고 횟수도 중요하지 않고 심지어 찌르지 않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시술자와의 관계, 시술자가 환자와 라포가 많이 형성돼 있으면 효과가 낮다 이런 얘기고, 그분의 권위, 그분이 대단하신 분이면 역시 효과가 있고, 그 시행을 그 대안요법, 침술을 시행한 그곳의 분위기도 영향이 있고, 네, 찌르지 않아도 효과가 있다. 뭐 이 정도 수준이다. 이 말씀이에요. 네, 그러면서 외국 의사들의 의견을 갖고 와 주셨는데, 네, 외국 의사들은 이렇게 생각한대요. 네, 마사지, 요가, 태극권처럼 네, 의료가 아니란 얘기죠. 네, 그래서 외국 의사들은 반감이 없다. 이런 묘사를 해 주셨네요. 네, 그러면서 또 이렇게 설명해 주셨던 거 앞에 설명한 것처럼 네, 이중맹검으로 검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효과가 있다라는 연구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오류다. 이런 말씀을 또 해주셨고, 네, 긍정적인 것처럼 말씀을 하시면서 네, 묘하게 네, 모욕을 하셨는데, 나도 한의원으로 consult를 자주 한다라고 하면서 이런 consult란 단어를 쓰셨는데, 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네, 당장 내 환자가 좋아지기만 하면 뭐 그냥 좋은 거니까, 네, 비유도 아주 좋은 비유를 드셨네요. 네, 구슬에서라도 환자가 좋아지기만 하면 상관없는 거니까, 네, 침 맞든 굿하든 뭐 관련 없지만 뭐 아무거나 해도 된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가 됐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네, 한국은 의료보험이 된다. 네, 이것이 이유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시행이 됐고 TV 등에 많이 나왔다. 네, 이 얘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다른 대안요법보다 권위가 있어서 더 강한 플라시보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의 의미는 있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간단하게 그분이 하신 말씀을 정리해 봤고, 네, 그렇다면 그분이 네, 침술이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네, 과학적으로 오류가 있고 bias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 비과학적으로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네, 완전히 과학은 빼놓고 저의 뇌피셜이고 그리고 저의 그냥 상상이고 오류가 완전히 가득한 그런 반박을 한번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분께서 한의사에게 컨설팅을 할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네, 컨설팅이 아니라 그냥 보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병원 밖으로 내보낸 게 아닌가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분의 이야기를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검사도 하셨겠죠. 과학적인 검사하고 그리고 치료도 하고 그리고 처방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걸 다 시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치료하는 과정에는 네, 이중맹검으로 검증된 과학적 의료 행위를 모두 했겠죠. 네, 그랬는데 이유는 모르겠지만 호전이 없는 거예요. 그럴 때 네, 통증은 주관적이고 심리적이기 때문에 그 불편감까지 이해할 수가 없죠. 네, 이럴 때 완전히 이런 상황이에요. 과학적 치료가 모두 시행되었을 때 그렇다면 더 이상 과학적으로 해드릴 게 없죠. 네, 그분의 통증이 주관적이고 심리적이라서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해할 수는 있지만 결국에 과학적으로 해드릴 건 없어요. 그렇다면 더 이상 그분이 컴플레인을 호소하시든 통증을 호소하시든 치료비를 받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하라고 그냥 내보내는 과정에서 하필 침술이 들어간 거죠. 네, 플라시보 효과가 있죠. 침술에는. 네, 마치 마사지 요가처럼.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막지는 않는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의 그냥 상상이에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 네, 해가 있으면 안 된대요. 그 얘기는 해를 끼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뜻이죠. 고로 만약 이분이 이 상황에서 침술을 7회를 하루 번을 받든 10번을 받든 혹시 그 과정에서 통증이 조금이라도 증가한다거나 아니면 그 증상 자체가 악화된다면 그 책임은 오직 한의사에게 있게 되는 거죠. 왜냐? 과학적이지 않은 대안요법 하는 과정에서 환자를 안 좋게 만들었으니까요. 네. 그 다음 이중맹검법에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앞에서 한방 치료 그중에 침술은 이중맹검법으로 검증이 안 되었기 때문에 효과가 있다라고 확인이 되더라도 그 연구는 네, bias, 편견이 있다, 과학적이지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중맹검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게요. 네, 이중맹검법의 네, 검사를 뚫게 되면은 그것은 과학적으로 네, 반박의 여지가 없다, 매우 명확하다, 높은 신뢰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중맹검법은 이런 침술 같은 침습적 네, 시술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약 검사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네, 치료용 약과 네, 가짜약, 플라시보를 네, 구별이 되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제3자가 이것을 줘서 그 약효가 검증이 이 가짜약과 진짜약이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 중요한 것은 환자도 어느 쪽이 진짜인지 몰라야 하지만 재미있는 것은 의사도 몰라야 해요. 왜냐면 의사가 이것을 전달해 줄 때 뭐 멘트가 달라진다거나 아니면 환자의 제스처가 어색해진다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편견을 완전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그 의사도 모르도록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약의 겉모양, 맛, 냄새, 무게, 점도까지가 완전히 구별할 수 없어야 높은 신뢰도를 측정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약이 잘 안 됩니다. 한약이 요거들을 뚫을 수가 없어요. 가짜 한약을 비슷한 냄새, 비슷한 모양, 그다음 비슷한 무게, 비슷한 점도를 만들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색깔이 묘하죠. 그렇기 때문에 한약도 이 이중맹검법을 적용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네, 침술에서는 더욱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의 핵심은 의사도 몰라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환자 자신도 인지하지 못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약인지 가짜 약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시행해야 되는데, 이 이중맹검법을 왜 침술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광범위하게 연구를 하고 고찰을 하면서 왜 여기서 나오는 걸까요? 그 의도가 저는 의심스럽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침습적 치료술에는 이중맹검법이 사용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중맹검법이 아니라서 효과가 있더라도 그것은 편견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 부분을 찍는 겁니다. 이중맹검법이 안 돼서 그게 과학적이고 만약에 효과가 나더라도 그것은 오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우리 정신건강과에서 의사 선생님들께서 상담 치료하는 것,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식수술의 치료 수준이 높은 거 많이 알려져 있죠. 네, 이식수술도 이중맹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의사가 내가 지금 이식하고 있는 이 심장이 가짜 심장이자 진짜 심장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시행을 한다? 이런 거 있을 수 없죠. 네, 상담을 하는데 이 의사가 이 환자에게 내가 진짜 상담을 하는지 가짜 상담을 하는지 알 수가 없는 상태에서 상담을 한다? 이런 거 존재하지 않죠. 이런 치료 행위 자체는 이중맹검법으로 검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여기서 이중맹검법을 굳이 가지고 와서 효과가 없다, 효과가 있다면 플라시보고, 그리고 있다, 그것보다 그 이상의 효과가 있다면 비과학이다, 오류다라고 말씀하셨는지 제가 그 의도가 매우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말씀하셨던 근거를 들으셨던 그 논문들이 다 서양의 논문들이에요. 근데 중국의 중의사 논문은 신뢰도가 떨어져서 사용하지 않으셨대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침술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한 것 중에 중의사의 논문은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뺐다면, 그렇다면 한국 의사들, 한의사들의 연구를 확인해 봐야 하는 게 상식적인 순서겠죠. 그런데 갑자기 중의사들의 논문은 신뢰도가 떨어져서 배제하면서 갑자기 서양의 권위가 있는 비전문가, 서양의 의사들은 침술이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럼 비전문가의 논문을 갑자기 고찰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네, 한의학 치료 연구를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데 이 중에 침술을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왜 한의사의 연구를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네, 그분이 이렇다고 말씀은 안 하셨지만 제가 내피셜로 비과학적으로 추론을 해보자면, 기본적인 전제 자체가 한의사가 하는 것은 의료가 아니고, 원래 과학도 아니고 그냥 대체요법 중에 하나죠. 이 한의사들도, 한의사가 하는 이 침술 자체도 그냥 대체요법 수준이기 때문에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들의 연구를 아예 검증조차도 하지 않았다. 전혀 언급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아무리 100번 양보해서 의사라고 하더라도 권위가 없기 때문에 역시 중의사처럼 신뢰도가 낮아서 사용하지 않았다. 이 두 가지 이유가 아니면 중의사의 논문, 중국의 논문을 배제하면서 그 두 번째로 한의사의 논문을 검증하지 않고 보지 않았다라는 것이 매우 의문이죠. 네, 말씀하시는 설명 중에 이런 연구가 있다고 해요. 네, 동물 실험을 하였는데 쥐에게 침을 놨더니 진정작용을 하는 아데노신을 수용하는 수용체의 활성화가 높아진 것을 확인했다. 이런 가설이 있다. 이런 주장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서 이것을 보면서 사람과 동물의 크기 차이가 심하고 침과 신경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이런 이론을 사람에게 적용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과학자들, 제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과학자들이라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죠.
동물 실험에서 침술이 효과가 있는 것이 과학적으로 확인이 됐으니 그 다음에 더 추가적인 연구, 추가적인 임상, 사람을 상대로 하는 연구가 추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판단하는 것이 맞죠. 동물 실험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따지면 동물 실험 아예 할 필요가 없죠. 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추가적인 임상, 추가적인 연구 이미 한국에서 열심히 진행 중이에요. 이런 것들을 혹시 인정 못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 아닌가라는 저의 뇌피셜, 저의 오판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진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왜 서양의 연구 결과를 광범위하게 고찰을 해보아도 왜 대부분 효과가 없다라는 자꾸 주장들이 나올까요? 왜냐면 그분들이 권위는 있는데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그 사람이 한 진짜 침, 그 사람이 연구에서 사용한 가짜 침이 과연 여기서 그 진짜라는 의미가 그 사람이 하신 게 정말 진짜일까? 제가 한번 의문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자, 그분들이 침술을 했대요. 그러면서 진짜 침과 가짜 침을 했다는데 이분들이 이걸 어디서 배웠을까요? 네, 권위 없는 중의사에게 배웠을까요? 아니면 혼자서 그냥 영어로 된 책을 보고서 그냥 혼자 배우신 걸까요? 아니면 권위가 없는 중의사들이 쓴 한자로 된 책을 보셨을까요? 네, 그분들이 했다라는 진짜 침이랑 가짜 침이 과연 차이가 있는지 저는 매우 의심스럽고, 네, 저희 부모님 그런 서양 의사들에게 침술을 제가 받으라고 얘기하지 않겠죠. 네, 그리고 그분들이 했던 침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침이 맞는지 그냥 밑도 끝도 없는 압정 같은 바늘을 보통 많이 쓰세요. 왜냐면 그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서 그러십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정확한 혈자리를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역시 신뢰할 수 없죠. 그리고 그분들이 얼마나 깊이 찔렀는지, 그리고 개수를, 그리고 얼마나 오랜 시간 침을 놨는지를 과연 그분들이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얼마나 숙달되게 시행했는지 저는 그 부분이 의심스럽다는 말씀입니다. 그분들은 비전문가니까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인공관절 시술을 한 다음에, 수술을 한 다음에 효과가 없었다 또는 효과가 있었다 라고 한다면 이거 과학적으로 확인이 되는 걸까요? 네, 당연히 아니죠. 저는 별로 경험도 없고 그리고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했다는 것은 당연히 신뢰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왜 한의사가 수술을 하는 거는 권위가 없다고 하면서 왜 비전문가인 서양의 의사 선생님들께서 침술을 연구하는 것은 왜 우리가 신뢰를 얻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 연구에 그 높은 신뢰도를 점수를 배정해 주는 사람은 누구일지 제가 한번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의 포인트가 이 페이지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진짜 의사 선생님들, 참 의사 선생님들은 현대의학을 본인들이 하시면서도 현대의학은 대증의학입니다. 그 증상에 대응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아쉬움, 한계를 본인들이 스스로 인식을 하고 있고 새로운 대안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수한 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외과 쪽 계신 분들도 본인들이 수술을 시행하고 나서 그 다음에 케어가 잘 안 되는 그 부분이 아쉽다라고 말씀을 보통 많이 하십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런 참의사 선생님들께서 실제로 본인들이 의학을 시행하시는 그 과정에서 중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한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는 이런 또 제도가 없기 때문에 침술사 선생님들이 해서 그 침술의 효과를 실제로 경험하고 계셔요. 네. 그런데 그분들이 그것을 확인해 보고 싶죠. 그런데 안 됩니다. 시도해봐도 잘 안 돼요. 그래서 본인들이 해도 실패하게 되고 효과가 없다라고 확인이 되고 또 해봅니다. 그러면 또 실패하게 되죠. 왜냐하면 이분들을 정식으로 가르쳐주는 커리큘럼이 지금 올바르게 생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서양 의사 선생님 중에 한의학, 중의학 전문이 있지 않죠. 네, 아직 그 정도 수준의 자리를 잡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되면 실패했다, 실패했다 라고 하는 효과가 없다라는 논문들이 아주 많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검색을 해보면 효과가 없다라는 논문들이 다수 나오게 돼요. 그런데 일부 악성 한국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요 효과가 없다라는 논문의 개수가 많다라는 이유로, 그리고 이 논문을 작성하신 분들의 권위, 신뢰도가 높다라는 이유로 그것을 가지고 와서 침은 효과도 없고 혹시 있다고 하더라도 플라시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제가 다시 이렇게 반문을 해볼게요. 자, 침술의 효과가 여러 가지 논문에서 효과가 없거나 아니면 있더라도 마사지, 태극권, 요가 수준의 대안요법 중에 하나라고 연구가 많이 밝혀졌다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렇다면 같은 수준, 침술과 같은 수준의 마사지, 태극권, 요가에 그것을 치료 효과로 시행을 하고 아픈 사람에게 시행을 하고 그것에 의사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논문도 역시 많이 있을까요? 네, 이런 논문 없죠. 네, 이렇게까지 확인하지 않습니다. 네, 침술의 효과가 없다는 그런 논문이 계속 발표되는 것, 이 자체가 이 침술의 효과가 임상적으로, 아직 과학적으로 명백하게 확인은 안 되지만 임상적으로 확실하다라는 것을 증명한다. 이 부분을 저는 짚고 싶습니다. 네, 정리해 볼게요. 자, 의술은 임상의학입니다. 환자를 고치는데 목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 과학으로 이중맹검 같은 걸로 여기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증명해 보려고 하는 것들이 잘 모르셔서 서양의 의사 선생님들이 잘 몰라요. 이런 것들. 네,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는 것이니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시도한다는 거 가지고 이걸 가지고 와서 사용하는 거, 네, 악의적 수작이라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다. 네, 의술은 그렇게 비슷한 환자군을 치료한 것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재현되는지, 그리고 단순하게 재현이 10번 중에 한 번 되는 것이 아니라 10번 중에 7번, 8번, 10번 넘게 충분히 가능한지로 오직 이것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예를 들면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정신건강과에서 상담하는 것들 이중맹검으로 안 되지만 네, 이것이 과학적으로 치료로 현재 인정받고 있죠. 그리고 외상외과에서 네, 환자분들을 뭐 꼬맨다거나 이식수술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입니다. 우리가 어떤 환자분의 상처가 있어서 그것을 꼬매는데 이것을 이중맹검으로 시행한다, 이런 거 존재하지 않죠. 이것을 시행했을 때와 시행하지 않았을 때 시행한 것이 훨씬 예후가 좋다. 이것을 통계적으로 임상 케이스적으로 모으면 그것이 과학적으로 곧 인정을 받는 거예요. 비록 순수 과학으로는 인정받지 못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 네, 이런 유튜브 앞에서 설명하셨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이 반대되는 영상을 준비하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네, 이 영상에서는 나쁜 의도가 없는 것처럼 말씀하셨지만 이런 것들이 쌓여서 실제로 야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었기 때문입니다. 저의 상상 아니고요. 네, 악의적 수작으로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었습니다. 나이가 아주 많고 만성인데 당뇨가 있으셔요. 근데 그분이 그냥 일반인이 아니라 재벌 회장님이셨어요. 우리가 이름 대면 그냥 모두 알 수 있는 이 정도 급의 그분이셨죠. 자, 이분이 병원에서 치료를 당연히 받으셨겠죠. 그런데 한의원에 오셨다. 왜 오셨을까요? 네, 치료를 실패했으니까 왔겠죠. 이분이 시간이 남아서 오진 않으세요. 네, 치료를 실패해서 한의원에 오셨습니다. 네, 그분이 당뇨도 있고 발에 상태가 불량하셔서 침술을 한의사 선생님께 받으셨어요. 그럼 수십 번 받았냐? 그냥 몇 번 받으셨죠. 그분이 하루에 다 받은 게 아니니까 며칠 간격으로 받으셨는데 그 과정에서 족부에 괴사가 발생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러면 당뇨 합병증에 우리 족부 괴사가 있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당뇨가 심하신 분들은 발이라든지 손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괴사, 썩는 경우들이 있는 거 우리 이미 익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당뇨약 열심히 드시는 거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분이 족부 괴사, 발이 썩게 된 원인이 당뇨 합병증은 전혀 아니고 오직 침술뿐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누가 하셨냐? 이 앞에서 얘기했던 이 재벌 회장님의 치료를 실패하셨던 그분이 말씀을 하셨죠. 네, 서울대 의과대학 교수님께서 보증을 하셨어요. 오직 이 환자의 발이 이렇게 된 것은 침술 때문이다. 수후에 시행했었던 침술 때문이다. 왜냐하면 내가 이분을 봤을 때는 당뇨 합병증이 없다는 것을 본인이 과학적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대형 로펌을 통해서 고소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법정 공방을 한 다음에 그래도 판사 선생님께서 상식적이신 분이셔서 무죄 판결이 받았어요. 네, 이 과정에서 수년이 걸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의사 선생님, 이 한의사 선생님은 재벌 회장님의 다리를 썩게 만든 한의사가 돼버렸죠. 그래서 그 한의원 어떻게 됐을지 우리 구독자분들이 상상하시면 그렇게 되었죠. 몇 년이 걸렸습니다. 그 일대에서 완전히 소문이 나서 정상적인 진료를 하실 수 없는 상태에 빠지셨죠. 네, 만약에 유죄를 받으셨다면 족부 괴사에 대해서 그 이후에 침술을 몇 번, 달랑 몇 번 한 거 이후에 그분의 모든 치료비와 그리고 그분이 치료를 쭉 받으신 이후에 일을 계속 못 하시겠죠. 그렇다면 그 일 못 하시는 그 기간 동안에 재벌 회장님의 임금에 맞춰서 몇 배를 배상해야 돼요. 그리고 합의금도 당연히 배상해야 되고요. 그렇다면 이분의 인생은 그걸로 그냥 종말을 맞이했을 거다라는 뜻입니다. 다행히 하늘이 버리지 않아서 무죄 판결을 받으셨어요. 네, 여기서 끝났을까요? 네, 이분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신 분들이 아니죠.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하셨냐? 치료 중에 특이 증상을 발견했는데 상급병원으로 보내지 않은, 그래서 증상을 악화시켜서 결국 발에 괴사를 일으켰던, 의사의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라는 죄로 2심에서는 바꿔서 다시 한번 또 재판을 진행하셨어요. 재밌죠? 지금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의사가 하는 행위는 치료 수준도 아니고 의술도 아니고 그냥 대안요법 중에 하나인데, 근데 재밌는 것은 이렇게 상황이 터지면 이때부터는 의사의 책무를 다해야 된다. 네, 요렇게 또 진행이 되네요. 그래서 역시 또 수년간 법정 공방을 계속 하신 다음에 2심에도 무죄가 나왔습니다. 네, 제가 이런 이 원장님께 말씀드려서 이것을 제가 유튜브에서 사용하는 것이 괜찮겠냐라고 허락을 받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런 케이스를 봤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의사 선생님들의 그런 과학적인 핑계로 한의학을 비난하시는 것에 대해서 제가 과민 반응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과민인지 아닌지는 우리 영상을 보신 시청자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고, 제발 더 이상 이런 쓸데없는 논쟁이 더 이상은 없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